미국 뉴욕의 랜드마크인 하나인 이 자유의 여신상이 있습니다. 이 자유의 여신상은 프랑스가 미국 독립 100주년을 맞이해서 기증한 조각가 바르톨디의 다 작품입니다. 이 자유의 여신상에 있는 여인은 바르톨디 자신의 어머니를 모델로 삼았습니다. 그는 평화와 사랑의 상징인 여신상 모델을 찾아 나섰지만 흡족한 대상을 찾지 못하고 허송세월만 지내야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문득 평생 자신을 위한 희생한 그 어머니의 얼굴을 떠올리면서 아, 바로 이 표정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 어머니의 모델을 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어머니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아무리 험해도 마르지 않는 사랑의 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의 사랑은 지우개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어떤 고통과 슬픔도 어머니의 품 안에서는 깨끗하게 지워진다는 것입니다. 어머니는 회초리로 자녀의 종아리를 때리면서 속으로는 눈물을 흘립니다. 어머니는 반딧불 같은 희망만 있어도 참고 기다리는 인내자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어머니가 그들 곁을 떠난 후에야 그 사랑을 깨닫습니다. 어머니들은 어머니라는 이름 때문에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인내는 중요한 인간의 덕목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참을 인자 아시죠? 이 참을 인자는요, 칼도자가 아래의 마음 또 심자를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슴 위에 칼을 두는 것이 참는 것이라고 합니다. 옛말에는 마음 심자가 세시면은 살인도 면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많은 사랑의 비극이 인내하지 못하여 발생하는 것을 보면은 인내가 얼마나 중요한 인간의 삶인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흔히 우리 사회에서 우발적으로 충동적으로 일어나는 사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우발적, 충동적 이런 말을 듣게 되는데 이 모두가 인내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5절에서 7절 말씀을 보면요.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인내는 그리스도인들이 쌓아야 할 중요한 덕입니다. 그리고 인내는 신앙의 한 내용이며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인내는 참고 견뎌내는 것을 말하며 기다림을 의미합니다. 이탈리아인들은 참을성 없는 사람을 환자라고 부른다고 해요. 참을성이 없는 사람을 환자라고 부른다고 해요. 인내란 말과 환자란 말은요, 같은 어원을 가진 단어입니다. 참는 것은 그 자체가 고통을 당하는 것이고 참지 못하는 자가 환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을 우리가 사랑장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4절 말씀을 보면요, 사랑은 오래 참고 라고 하였습니다. 또 7절 말씀에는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사랑의 중요한 덕목은 참는 것입니다. 참지 못하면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다는 것은 사랑이 시간적으로 무한하다는 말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 것이라는 말은 사랑이 내용적으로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그 자체가 무한한 것입니다. 만일 유한하다면 그것은 참사랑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요, 무한한 사랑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무한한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무한한 사랑이기에 무한한 인내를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은 길이 참으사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 중간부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세요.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에서 그리스도께서는 앞에 있는 십자가를 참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예수님께 앞에 있는 십자가가 그 기쁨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소서라고 하셨는데 그 십자가가 어떻게 기쁨일 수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생각으로는 십자가는 도저히 기쁨이 될 수가 없습니다. 또 어떻게 십자가를 참으셨을까요? 그 참혹한 십자가를 참으신 것은 바로 그 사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그 고난의 십자가를 참으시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이 마음을 이해하고 십자가를 사랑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앞에 있는 기쁨이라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누려야 될 구원과 하나님 우편에 앉으실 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게 이 십자가의 기쁨이라는 것은 십자가 너머에 있는 기쁨을 말하여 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십자가는요, 예수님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자가 너머의 기쁨이 있고 십자가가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 십자가는 얼마든지 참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해산하는 어머니는 해산이 끝이 아님을 알아요. 해산 뒤에는 반드시 새 생명을 안게 된다는 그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 해산의 고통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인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공부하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공부하는 학생들은 공부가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요. 공부 후에 반드시 성공이 있고 그 성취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기쁨 속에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부가 힘들어도 어려워도 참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출애굽 후의 광야 생활은 불평이 많은 삶이었습니다. 고통스러운 여정이었습니다. 아주 길고 지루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끝까지 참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미 약속하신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가나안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는요, 소망을 강조하던 교회였습니다. 바울 서신이나 베드로 서신에 이 개념이 잘 나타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이 로마의 박해 속에서 견딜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주님이 주시는 소망이 있었기에 그 소망의 기쁨을 바라보고 살았기에 견딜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목숨을 버릴 각오를 하며 주님의 말씀을 지켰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사도들이 교회를 설립하였을 때 이미 로마 황제의 박해는 시작되었습니다. 현실만 바라보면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앞에 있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얼마든지 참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소망이란 앞에 있는 바로 믿음의 열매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교자들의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의 죽음 같은 죽음을 참고 죽을 수 있는 것은 죽음 뒤에 있을 부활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알기 때문입니다. 이런 앞에 있는 것을 알면 기쁨을 가지고 넉넉히 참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어떤 고통 속에서도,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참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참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6절에 있는 말씀에는요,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닥치는 근심은 잠깐이지만 기쁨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망이라는 또 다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말씀을 보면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농부가 수고와 인내로 기다림으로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비록 눈물로 씨를 뿌리고 땀 흘리는 농사의 수고가 있지만 그 농부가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것은 앞에 있을 추수를 기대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풍년을 생각하면 땀과 수고도 얼마든지 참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마을에 꽃을 파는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생활이 어렵고 일을 많이 하여 손마디가 굵고 늙었지만 그 얼굴만큼은 늘 웃음꽃으로 활짝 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할머니를 행복한 할머니라고 불렀습니다. 어느 날 동네 사람이 할머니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무슨 좋은 일이 있기에 늘 그렇게 싱글벙글 하십니까?
그러자 할머니는 이 나이에 어찌 늘 좋은 일만 있겠습니까? 행복을 지키는 한 가지 비결이 있지요. 힘들고 어려울 때에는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고 속삭입니다. 사흘을 기다리자라는 마음을 갖는다. 그 고통 속에서 인내하며 참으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마음에 기쁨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평안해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내가 곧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3일만 참으면 된다고 생각하면 참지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흘 참으심의 의미를 아셨습니다. 3일 후에는 부활하실 것을 아셨기에 십자가 앞에서도 앞을 아시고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앞에 있을 영광과 상도를 바라보면요, 참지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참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회사에서 신입사원을 모집하는 시험을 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험 시간이 새벽 4시라는 거예요. 아주 이른 시간이죠. 그래서 취직이 어려운 때라 많은 사람이 모여들었습니다. 새벽 4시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런데 와보니까 회사 문이 잠겨 있는 거예요. 문이 잠긴 것을 보고 거의 모든 사람들은 기다리다가 실망하여 불평하면서 그냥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몇 사람만이 끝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9시가 되자 회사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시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시험관은 이름이 무엇이죠? 물었습니다. 1 더하기 1은 얼마이지요? 물었습니다.
사람의 팔이 몇 개 있지요? 물었습니다. 이 질문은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질문이잖아요. 네? 이름은 무엇이죠? 1 더하기 1은 몇 개지요? 사람의 팔은 몇 개이죠? 아주 엉뚱한 질문인 거예요. 그리고 시험이 끝났다고 돌아가라는 거예요. 아니, 새벽 4시까지 오라 그래가지고 잠도 못 자고 그냥 와서 기다렸다가 문도 안 열려가지고 9시 돼가지고 문이 열려서 들어가서 시험을 봤는데, 아니 시험 문제가 이름이 뭐냐고, 1 더하기 1은 몇이냐고, 사람 팔은 몇이냐고, 이 질문만 하고 돌아가라는 거예요. 이것이 시험의 전부였습니다. 며칠 후 끝까지 남아있던 몇 사람에게 합격 통지서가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그 합격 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회사 시험에 합격을 축하합니다. 당신은 시간을 지키는데 합격하였습니다. 4시 정각에 온 것을 보았습니다. 인내 시험에 합격하였습니다. 그리고 성격 시험에 합격하였습니다. 평범하고 짜증내기 쉬운 질문에 화내지 않고 온화하게 대답하였습니다. 우리 회사가 필요로 하는 시간 지키기, 인내, 원만한 성격 세 가지를 다 충족하였기에 합격하였습니다. 이처럼 인내는요, 중요한 성경적인 덕목인데 예수님은 이 덕목을 가지시고 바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오래 참으심은 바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그 어떤 어려움도 고통도 환난도 참으십시오. 인내하십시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참고 인내할 때 분명 그 뒤에는 주님이 주시는 상급이 임하여 질 줄로 믿습니다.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주장대로 하기보다는 먼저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주님의 뜻의 모든 것을 맡기려고 해보십시오. 그럴 때 주님께서는 귀한 상급을 준비하여 주시고 그 안에서 승리함을 얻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모진 고통을 참으시고 이루신 우리의 구원을 감사하면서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면서 이 사순절을 보낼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십자가의 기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일은 십자가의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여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에 걸쳐서 이 겟세마네 기도회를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그 십자가를 쫓아갈 수 있는, 또 십자가의 의미를 통해서 우리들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함께 짊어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여러분 기도하세요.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여러분에게 닥친 고통과 또 환난과 또 어려움과 모든 것을 자백하세요. 그리고 그 뒤에 있을 기쁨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인내케 하여 주옵소서, 인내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세요. 분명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은총과 또 능력이 함께 임하여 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자비하심 속에 제2의 겟세마네 특별 새벽 기도회를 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부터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선물이 주어졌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더욱 깊이 맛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 십자가의 사랑을 영원히 간직하며 기뻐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살면서 여러 가지 슬픔과 아픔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고통과 환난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십자가를 생각하며 참고 인내하는 가운데 기쁨의 상급을 얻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능력으로 언제나 새로운 용기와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십자가 능력을 우리 삶 속에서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바친 자녀들이 있습니다. 드려진 손길 위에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의 십자가 능력으로 죄사함을 얻으며 승리의 축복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복에 복이 덧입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 주시는 십자가 사랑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셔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